토요일로 다가온 가운데 김광현 선수의 보직이 결정됐습니다. 세인트루이스 마이크 쉴트 감독은 카를로스 마르티네스가 선발로 시작할 것이며 김광현이 primary closer가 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결국 세인트루이스 선발진은 잭 플레어티, 애덤 웨인라이트, 마일스 마이콜라스, 다코타 허드슨에 이어 마르티네스가 5선발을 맡게 됐습니다. 김광현의 선발 경쟁에 있어 세인트루이스가 좌완 선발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팀이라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토미존 수술로 이탈한 조던 힉스를 대신해 마무리를 맡았던 카를로스 마르티네스가 선발로 뛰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김광현의 5선발 가능성은 크게 줄게 됐습니다. 마르티네스는 2015년부터 2017년까지 3년간 팀의 에이스를 맡았던 선수고 장기 계약이 되어 있는 데다 올해 연봉이 1170만 달러이기 때문에 세인트루이스 입장에서는 마르티네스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김광현은 3월 27일 정상 개막이 됐다면 5선발이 될 수 있었는데요. 마이콜라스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마르티네스가 4선발, 김광현이 5선발을 맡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시즌이 연기되고 마이콜라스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선발 자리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마무리를 맡을 선수가 마땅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시즌 중 합류할 것으로 예상됐던 힉스가 당뇨병 때문에 시즌을 포기한 데 이어 지난해 불펜에서 최고의 활약을 했던 지오바니 가예고스가 캠프 합류가 늦은 데다 부상자 명단에 올랐고 알렉스 레이에스마저 코로나19 확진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처음 마무리 1순위로 거론됐던 라이언 헬슬리의 메이저리그 경험이 지난해 기록한 36과 3분의 2이닝이 전부인 상황에서 클리브랜드 시절 불펜 에이스였던 앤드류 밀러마저 그 시절 구위를 찾지 못하고 있다 보니 쉴트 감독은 스프링캠프 시범 경기에서 8이닝 11K 무실점, 지난 청백전에서 5이닝 5K 무실점을 기록한 김광현이 나머지 자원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구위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로써 김광현은 메이저리그에서 뛴 한국 선수 중에서는 역대 세 번째로 개막전 마무리 투수가 됐는데요. 지금까지 한국 선수가 거둔 132세이브는 김병현이 86세이브, 오승환이 42세이브고 박찬호가 2개, 봉중근과 류현진이 1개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한편 김광현은 세인트루이스와 2년 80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선발일 때와 구원일 때 모두 인센티브 계약을 맺었는데요. 원래는 40경기 구원 등판 시 50만 달러를 추가로 받는 조건이었습니다. 김광현의 마무리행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KBO 리그에서 커리어 내내 선발로 뛰던 선수가 불펜으로 가게 된 건 아쉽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는 팀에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올해는 60경기 시즌이기 때문에 마무리 실패 시 팀에 미치는 여파가 정상 시즌의 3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김광현은 그만큼 실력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인트루이스의 마무리는 어차피 내년부터 조던 힉스의 자리이기 때문에 내년 김광현은 다른 보직을 맡을 수밖에 없는데요. 웨인라이트가 투수로서 워낙 고령인 만큼 내년에는 선발 자리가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인 건 특정 선수를 과부하가 걸리게 만드는 쉴트 감독의 불펜 운용인데요. 저는 김광현 선수가 세인트루이스에 입단하게 됐을 때도 이 부분을 걱정한 바 있습니다. 특히 김광현은 선발 준비를 했을 만큼 멀티이닝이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밀워키식 불펜 운용, 그러니까 조시 헤이더처럼 멀티이닝 마무리를 맡기고 등판하지 못하는 날은 헬슬리 같은 보조 마무리가 등판하는 식의 운영이 될까 걱정이 됩니다. 이런 식의 들쭉날쭉한 기용은 결코 김광현 선수에게는 좋을 리 없습니다. 과연 김광현은 급작스럽게 맡게 된 마무리 자리를 잘 소화할 수 있을까요?